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울산광역시 관리규약 준칙 제이 장 시간 되는 데까지 같이 한번 보면서 어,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어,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료를 어, 공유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주로 살펴볼 어, 내용이 제이 장 입주자 등의 권리와 의무인데, 네, 제구 조 입주자 등의 자격, 어, 제일 항 입주자의 자격은 소유자가 공동주택 일 세대의 구분 소유권을 취득한 때에 발생하고 그 구분 소유권을 상실한 때에 소멸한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희 아파트의 경우에는 요 준칙을 기본으로 해서 어, 일부 내용이 좀 추가가 되어 있는데, 소유권 취득 시기하고 그다음에 법제처의 법령 해석을 반영했고, 그다음에 타시도의 준칙을 참조해서 어, 분양대금 및 취득세 등을 납부하고 주민등록을 마친 사람으로서 사업주체의 사정으로 소유권 등기를 이전받지 못한 때를 말한다. 뭐 이렇게 뭐 상세하게 설명을 해놨는데, 뭐 큰 이렇게 의미는 없어요. 그래서 어, 입주자의 자격은 어, 공동주택 아파트를 어, 취득했을 때 그 자격이 생긴다. 뭐 이런 얘기고요. 사용자의 자격은 한 세대의 주택 전세권 및 임차권 등을 취득한 때에 발생하고 그 권리를 상실한 때에 소멸한다. 이거는 어, 전세나 월세 에, 그 취득하면 그 권리를 어, 발생이 되고, 어, 그다음에 임대차를 해지하면 권리가 상실된다. 뭐 이제 이런 얘기예요. 네, 공동주택에 입주한 입주자 등은 지체 없이 별지 제일 호 서식에 의한 입주자 명부를 작성하여 관리주체에 제출하여야 한다. 이 경우 관리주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적합하게 자료를 관리하여야 한다. 네, 그래서 어, 입주하게 되면 음, 입주자 명부 작성해서 어, 관리사무소에 제출한다. 그 다음에 입주자 등의 자격이 상실한 때에는 이 규약과 관련한 모든 권리를 상실한다. 특별한 뭐 설명이 필요한 내용이 없습니다. 네, 십 조. 어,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, 입주자 등의 권리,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, 중요한 부분이니까 같이 한번 어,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입주자 등은 공동주택관리법령에서 정한 사항 외에 다음 각 호의 권리를 갖는다. 다음, 다만 한 세대의 주택은 하나의 피선거권을 갖는다. 예, 그러니까 한 세대에서는 어, 피선거권이 음, 하나밖에 없다. 그러니까 한 세대 내에서 식구가 여러 명이다 그래갖고 뭐 피선거권 여러 개 갖지를 못한다. 이런 내용이고요. 어, 공동주택관리법령에서 정한 사항은 당연히 그 권리가 있을 거고, 거기에 없는 내용이다 하더라도 이런 내용들은 규약에 의해서 어, 권리가 인정받는다, 이런 내용이에요. 전유 부분을 주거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다. 그래서 전유 부분은 별첨에 상세하게 내역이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집에 갖고 계신 규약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래요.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. 네, 공용 부분을 관계 규정에 정하는 바에 따라서 사용하는 권리. 그 다음에 선거구의 동별 대표자에 한한 피선거권, 선거권 및 그 해임권. 그러니까 피선거권과 선거권, 해임권. 그 다음에 입주자대표회의의 회장 및 감사에 관한 피선거권. 요거는 동별 대표자로 선출된 경우에 한정한다. 여기는 뭐냐면 입주자대표회의의 회장이나 감사가 되려면 일단은 동별 대표자로 먼저 선출이 된 사람 중에서 회장과 감사 출마한 사람들은 주민들의 그 투표에 의해서 되는 거죠. 네, 공동주택의 관리에 대하여 입주자대표회의 및 관리주체에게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의견 진술권. 네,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. 어, 이, 이 관리 규약에 의해서 어, 입주자 등의 권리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, 이, 여러분들이 입주자대표회의나 관리사무소에 에, 여러분의 생각, 의견이 있으면 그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동별 대표자에 나올 수도 있고 회장 감사에 나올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을 어, 투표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, 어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그 전유 부분을 어, 주거의 목적으로 어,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고, 그다음에 공용 부분은 관계 규정에 정하는 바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, 이게 가장 큰 내용들인데, 저는 특히 주목하고 싶은 부분이 의견 진술권이에요.
그래서 우리가 아파트에 살면서 보통 이제 관리사무소에 가서 일을 보실 때 에, 무슨 그 관공서에 가서 일 보듯이 이렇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에, 의외로 많더라고요. 자주 가는 곳이 아니고 그러니까 낯설다 보니까. 그런데 에, 여러분들은 살면서 어, 여러분이 어떤 생각이 있으면 그 생각을 어, 동별 대표자나 아니면 입주자 대표회의의 회장이나 아니면 관리사무소 관리소장에게 에, 여러분들의 의견을 어, 진술할 수 있는 의견 진술권이 입주자 등의 권리로 보장되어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선거관리위원 회총 및 선거관리위원회 해산 제청권. 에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선거관리위원이나 선거관리위원회의 활동이 적절하지 않고 적법하지 않다면 해산을 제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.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한데 여기는 이렇게 뭉뚱그려서 그 밖에 이 규약에서 정한 권리 이렇게 돼 있는데, 앞으로 이제 이 규약을 계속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의견 진술권이라든지 뭐 선거권이라든지 피선거권이라든지 어 아니면은 그 전용 부분을 그 사용할 수 있는 권리라든지 공용 부분 사용하는 권리라든지 이거 이외에도 어 아주 구석구석에 상세하게 입주자 등의 그 권리에 대해서 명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어 많은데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아파트를 여러분이 주인으로서 어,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어, 이렇게 편리하게 여러분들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것들이 명기되어 있는 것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십일 조서부터 해갖고 다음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뭐 이렇게 시간, 짧은 시간이지만 관리규약 준칙 뭐 한두 개 조례도 꾸준하게 이렇게 살펴가다 보면 언젠간 다 이제 마무리 될 텐데, 음, 시간이 뭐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끊어서 어, 특별하게 설명할 내용이 없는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관리규약 준칙 그냥 읽으면서 함께 읽으면서 그냥 살펴보는 정도로 끝내고, 어, 오늘 이렇게 그 입주자 등의 권리처럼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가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곁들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